여러분을 신앙 안으로 이끌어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신앙 안에 붙들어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신앙 안에 롤 모델이 누구입니까? 나는 우리 큰사랑교회 신앙의 롤 모델 여호야다는 우리 장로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아유, 왕부담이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롤 모델로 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을 볼 때는 우리가 너무 좋지만 때로는 단점이 저에게도 마찬가지고 우리 장로님에게도 그것들이 드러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뭐 하지는 말아요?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더 완벽하고 더 좋은 롤 모델이 계십니다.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의 여호야다. 이 땅에 있는 동안 누군가 나를 이끌어주고 신앙 안에 붙들어주시고 붙들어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람을 떠나서 우리에게 더 좋은 여호야다는요, 성경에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쫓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온전히 서게 되고 정직해 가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게 되어질 줄 믿으시면 아멘. 그러기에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 성경을 읽을지라도 또 한 가지 필요한 것이 있어요. 성경을 읽어도 성경을 모를 수가 있어요. 성경을 읽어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과 함께 무엇이 있어야 돼요? 성령이. 성령이 내게 임해야 돼요. 성령이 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최고의 가치로 내게 들려지지 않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그것은 성령이 내게 강하게 역사하지 않기 때문에, 성령님이 깨우쳐 주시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세상 소리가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세상 소리가 더 커 보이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거예요. 들어도 몰라. 들어도 몰라. 성경이 수없이 말하죠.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하는 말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니, 지금 귀머거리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귀머거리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두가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왜 그렇습니까? 들어도 귀가 있어도 깨닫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는 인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기에 나의 여호야다. 그것은 좋은 신앙의 모델, 우리 교회 모델, 또 다른 어떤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존경할 만한 그런 롤 모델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최고의 롤 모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는 실망하지도 않고 좌절하지도 않고 모든 고난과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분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가 필요해요. 그것은 무엇이에요? 말씀과 성령입니다.